한동훈의 발언 추경호 구속영장 기각은 예정된 결말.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한국 정치권을 뒤흔든 영장 기각 사건과 그 후폭풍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구속영장 기각은 예정된 결말이었다. 이 충격적인 발언을 남긴 이는 다름 아닌 한동훈 전 대표. 어떤 의도였을까? 이 한마디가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내란 특검 and 계엄 사태. 먼저 내란 특검 수사가 왜 시작됐는지 되짚습니다. 배경에는 작년 십이월 계엄 선포 시도 정치권과 군, 정보기관이 얽힌 비상계엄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 계엄 시도와 관련해 여러 인사들이 조사를 받고 있고 구속영장 청구도 이뤄졌습니다. 특히 당시 여당이었던 국민의힘 소속 지도부 한동훈과 추경호가 사건의 핵심 인물로 거론되며 여권 전체가 위기에 빠졌다는 점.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삼일 계엄 선포 및 의회 봉쇄 시도 정치권과 군, 정보기관 소용돌이 속 사건 발생. 국민의힘 내 일부가 계엄 해제 표결을 주도. 이때 표결 불참 또는 회피한 의원들에 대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가 제기되었으며 내란 특검, 수사 후 추경호 등 핵심 인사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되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영장을 기각 도망 우려 없고 증거인멸 우려도 낮다는 판단하여 추경호 영장 청구 and 법원 기각. 구속영장 청구 이유는 백이십삼 계엄 시도. 당시 국회 봉쇄 등으로 인해 계엄 해제 표결 방해라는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이며, 하지만 피청구인 측은 국회의원 본인이 계엄을 사전 인지하거나 공모했다는 증거는 없다고 반박하였으며, 법원은 이를 받아들여 영장 기각 표결 불참만으로 구속은 부당이라는 취지로 기각되었습니다. 이 기각 결정은 단순한 법적 판단을 넘어 정치적 분수령이라는 평가 나옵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발언 분석 정치적 의미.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한동훈 전 대표의 영장 기각은 예정된 결말이라는 발언입니다. 그는 계엄을 사전에 알거나 도운 것이 아닌 이상 국회의원이 표결 불참했다는 이유만으로 구속돼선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법적 해석을 넘는다. 적어도 여권 내에서 특검 수사 영장 청구 기각이라는 흐름을 예견하고 있었다는 의미. 즉, 한동훈 전 대표는 이 사안을 둘러싼 야권의 위기 국면을 내란몰이라 규정한 셈. 그의 말은 우리가 당할 이유가 없다는 동시에 우리가 저항하겠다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정치적으로는 일. 야권 내 강성 지지층을 의식한 내부 결집 시도 가능성. 이. 특검과 사법부에 대한 방어적 선긋기. 삼. 이제 반격하겠다는 사인. 이미 일부 야권 인사들은 영장 기각이 대반격의 신호탄이라는 표현까지 사용하며 이번 사안을 계기로 내란몰이가 끝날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반대로 특검 측과 여권은 강제수사 기각 정치 공세라는 흐름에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로써 야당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공격 vs 방어를 놓고 노선 갈등이 심화할 가능성이 있으며, 또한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 구속 여부의 문제가 아니라 사법수사의 정치화, 적법 절차와 인권 vs 안보내란 프레임 사이의 충돌이라는 더 큰 구조적 쟁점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안의 쟁점 and 향후 전망. 증거의 실체성 문제. 마이너스 과연 계엄을 사전에 알거나 도왔다는 증거가 존재하는가? 마이너스 단순 표결 불참만으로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를 적용할 수 있는가? 적법 절차 and 인권 vs 정치 보복. 마이너스 구속영장 남발, 구속 만능주의라는 비판. 마이너스 반대로 내란 수준의 사안 안전과 국체 보존을 위한 수사를 방해할 경우 법적 수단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우려. 마이너스 이번 판단으로 야권은 한동안 방어 태세 여론전으로 전환할 수 있으며, 마이너스 그러나 내부 갈등 강성 vs 중도 실용파 가능성 있어요. 향후 예상 시나리오. 특검은 추가 증거 확보 및 다른 인사에 대한 영장 재청구 시도 가능성이 있으며, 야권은 정치 보복 수사 프레임 강화, 지지층 결집, 국민 여론 과도한 구속 수사에 대한 피로감 vs 내란 사태에 대한 경각심 사이에서 팽팽. 미디어와 시민사회법과 절차 versus 정치 책임 논쟁 심화. 전문가 시각 이번 사건이 갖는 법적 무게. 이번 기각 결정은 단순히 증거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법조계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영장 기각률과 기준. 한국의 평균 영장 발부율은 약 칠십 퍼센트대에 머뭅니다. 그러나 정치권력형 사건의 기각률은 훨씬 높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법원은 특히 정치적 파장이 큰 사건일수록 증거도주 우려를 더 엄격히 판단하는 경향이 있으며, 내란 중요임무 종사죄의 특수성, 형법상 매우 중대하지만 적용 사례가 극히 드물며, 따라서 법원 입장에서는 최소한의 명백한 고의가 확인되어야 하는데, 이번 사건은 고의성 입증이 약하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치적 사건일수록 법원은 정치에 이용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발부를 꺼린다. 익명 법조계 인용 형식으로 넣어도 자연스러운 구성. 정치권 내부 분석 야권의 셈법. 영장 기각 야권의 안도 반격 모드. 야권 관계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특검이 무리한 영장을 청구한 것이다. 정치 보복 수사였다. 이 기각 결정은 야권에게 흐름 전환의 기회가 되며 기존의 방어적 태세에서 공격적 여론전으로 전환 가능해요. 한동훈 전 대표의 발언이 가지는 정치적 함의. 한동훈 전 대표는 예정된 결말이라고 단언하면서 두 가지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일. 특검이 정치적이었다. 이. 법원 판단이 맞다. 즉, 사법적 정당성 확보, 정치적 반격 명분 확보를 동시에 가져가는 전략. 야권 내부의 미묘한 파열음. 중도파 이 사건을 오래 끌면 손해다. 강경파 오히려 이슈로 키워 지지층 결집할 기회다.
한동훈 전 대표는 강경파와 중도파의 중간 지점에 서 있는 인물로 평가받기 때문에 이번 발언은 그의 내부 리더십 재정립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정치 영역에서 벌어진 내란 수준의 상황을 어디까지 형사사법으로 다룰 것인가? 핵심 쟁점 세 가지 총정리. 여기서는 좀 더 깊은 분석으로 시간을 채웁니다. 법적 쟁점 내란 공모 증거의 존재 여부, 실제 회의록 메신저 녹취 등 직접 증거 부족, 대부분 정황 증거, 법원 기준상 직접적 고의성 명확한 역할 분담 구체적 실행계획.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구속영장을 긍정적으로 검토함. 정치적 쟁점 책임 회피냐, 정치 공세냐, 야권 근거 없는 정치 수사, 여권 중대한 국가 위기 상황, 책임 규명은 당연. 양측의 충돌이 커질수록 시민들은 피로감을 느끼고 중도층은 정치 혐오로 빠지는 경향이 생긴다. 국가 운영의 시스템 문제, 계엄 발동의 구조적 허점. 이번 사건의 본질은 오히려 이것에 가깝다는 전문가도 많습니다. 한국의 계엄 발동 구조가 너무 취약하다. 누가 어떤 방식으로 계엄을 결정할 수 있는가? 이를 통제하는 장치는 충분한가? 권력자 열두 명이 마음먹으면 국가 시스템이 흔들릴 수 있는가? 이제 국회가 제도 개선에 들어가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짐. 시나리오별 향후 전망 세 가지 미래. 시나리오 특검이 영장 재청구 확대 수사. 추가 증거 확보 시 재청구 가능. 그러나 기각 사유가 구조적이라면 두 번째 청구도 어려울 수 있으며 야권은 이 경우 정치 보복 프레임 강화 극한 충돌. 시나리오 특검이 수위 낮추고 기소 중심 전략으로 이동. 구속 없이 불구속 기소. 법정 공방이 길어지면서 정치권 전체가 재판 리스크를 떠안게 되며 장기전 대선 총선 등 정치 일정에도 영향이 미친다. 시나리오 사건의 정치적 실체가 무너지고 여론이 이탈. 만약 수사기소 근거가 약하다고 판단되면 특검의 동력이 약해질 수 있다. 여권은 이를 정치적 회복의 기회로 활용. 한동훈 전 대표의 발언은 이 시나리오의 가장 유리한 메시지. 영장 기각은 예정된 결말이었다. 이 한 문장은 지금 한국 정치와 사법의 균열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법의 판단, 정치의 해석, 그리고 국민의 눈높이. 이 세 가지가 충돌하는 지점에 오늘 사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장 기각 예정된 결말이라는 한동훈의 한마디는 단순한 정치인의 발언을 넘어 지금 한국 사회가 겪고 있는 권력, 사법, 책임 사이의 복잡한 충돌을 보여줍니다. 수사와 기소는 단순한 형사 절차가 아니라 동시에 정치 행위가 될 수 있고 우리 모두 앞으로의 후폭풍을 지켜봐야 합니다. 앞으로도 이 사건은 계속될 것이고 우리 모두는 그 과정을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